옥경은 영서에게 매랑국극단을 떠나자는 제안을 하지만 영서는 단호히 거절하며 자신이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고 말한다. 옥경이 그 사람이 정년이냐고 묻자 영서는 정년이와 제대로 실력을 겨뤄보고 싶다고 답한다. 옥경은 그런 상대가 있다는 것이 부럽다며 자신은 아무리 기다려도 그런 인연이 없었다고 씁쓸히 말하며 등을 돌린다. 한편 바보와 공주의 합동 공연은 순조롭게 진행되어 국극단은 안정을 되찾고 강소복은 영서와 함께 정년이를 데리러 목포로 내려간다. 목포에 도착한 소복과 영서는 정년이의 집을 찾지만 정년이의 어머니 용래는 소복에게 물을 뿌리며 그들을 쫓아낸다. 한편 영서는 바닷가에서 정년이를 만나 추월만정 레코드판을 건네며 다시 국극단으로 돌아가자고 설득하지만 정년이는 단호히 거부한다. 답답함에 화가 난 영서는 레코드판을 바다에 던지고 정년이는 그것을 건지기 위해 바다로 뛰어든다. 하지만 정년이가 물에 빠지자 영서는 망설임 없이 바다에 뛰어들어 그를 구한다. 물 밖으로 나온 정년이는 울면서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고 영서는 소리는 잃었지만 연기는 여전히 남아있다며 정년이처럼 연기를 하고 싶었다고 눈물을 흘린다. 영서의 진심 어린 말에 마음이 움직인 정년이는 어머니에게 무대에 서고 싶은 자신의 진심을 털어놓는다. 그러나 용래는 소복에게 정년이를 흔들지 말라며 강하게 경고한다. 소복은 정년이가 언젠가 돌아올 거라며 믿음을 놓지 않고 용래에게 정년이에게 소리를 가르쳐줄 유일한 사람은 그녀라고 설득한다. 다음 날 소복과 영서는 서울로 돌아가고 정년이는 어머니의 허락을 받은 뒤 다시 국극단에 합류하겠다고 약속한다. 이후 바보와 공주 공연이 성공적으로 막을 올리며 영서와 주란, 해랑, 옥경 모두 혼신을 다해 연기를 펼쳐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공연이 끝난 후 소복은 옥경에게 다음엔 내가 원하는 무대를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한다. 그 사이 해랑이 옥경을 찾아와 극단을 떠나자고 제안하지만 옥경은 이미 알고 있었다며 차갑게 대응한다. 옥경은 국극 배우로서의 활동을 끝내고 영화로 전향하겠다고 선언하며 해랑과는 따로 활동하자고 한다. 이에 해랑은 옥경을 향해 분노하며 소리치지만 옥경은 담담히 작별을 고하며 그녀를 떠난다. 이후 옥경은 소복에게도 극단을 떠난다고 알리고 소복은 주연 배우로서 무책임한 행동을 꾸짖는다. 하지만 옥경은 담담히 자신에게 책임감을 기대하지 말라며 극단을 떠난다. 소복은 그녀를 붙잡으려 하지만 결국 떠나는 옥경의 뒷모습만 지켜볼 뿐이다. 한편 정년이는 목포에서 어머니의 허락을 기다리며 매일 밤 몰래 연습을 이어간다. 이를 지켜본 용래는 밤중에 정년이를 깨워 바닷가로 데려가 떡목인데도 명창이 된 소리꾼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어머니의 진심 어린 이야기를 들으며 정년이는 놀란 듯 어머니를 바라보며 극이 끝난다. 결말을 향해 달려가는 다음 회를 기대하며.